이상한 꿈을 꾼 적이 있었다. 일제강점기의 건물이 빼곡히 차있는 어느 시내였는데 나는 한 건물 안에서 열심히 환자를 돌보고 있었다. 내 주위에서 함께 일을 하는 간호사 복장의 여자가 있었는데 나는 그 여자를 누나라고 불렀다. 나는 평소에 꿈을 꾸는 도중에 꿈인 것을 알아차리는 자각몽을 자주 꾸곤 했는데 그 꿈에서도 어느 순간 내가 꾸고 있는 이 꿈이 자각몽임을 알아차렸다. 순간 이 꿈이 깨어나게 되면 다시는 내 앞에 있는 그녀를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동안 이 누나와 쌓아왔던 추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잠시 손을 멈추고 누나를 돌아봤을 때 그녀는 그 순간까지도 바쁘게 손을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누나의 손을 붙잡고 건물 옆으로 가서 나는 지금 꿈을 꾸고 있으며 이 꿈에서 깨어나면 나를 볼 수 없을 거라고 말했다. 믿기지 않는 얼굴로 나를 보면서 웃는 그녀를 보고 지금 이곳이 어디인지 다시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애절한 목소리로 물어봤다. 그리고 그녀의 대답이 들리는 순간 나는 꿈에서 깨어났다. 새벽 3시 즈음 깜깜한 어둠 속에서 핸드폰을 찾아서 인터넷을 켰다. 그녀가 말한 위치를 검색창에 입력을 했고 그러한 지명은 한국에 없음을 알게 되었다. 가끔씩 나는 영혼의 존재를 확실히 믿게 된다. 꿈속의 나는 전혀 다른 인격과 기억, 그리고 겪어보지 못한 감정을 가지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 영혼의 기억을 담아넣을 수 있다면 꿈속에 스며들어 깊이 감춰놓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순간 전생에 있었던 찢어질 듯이 슬픈 기억과 가슴 시린 추억들을 다시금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